알아. 군말은 필요 없어. 온 힘을 다 바쳐서 나한테 덤벼봐라.
<laughs> 우리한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?
너에겐 이길 방법이 없어.
Duel!
Duel! 우리 차례다.
패소! 마법카드 발동!
<laughs> 몬스터를 특수 소환!
차례를 마친다.
네 차례다.
내 차례다. Draw! 마법 카드 발동! 드래곤 자각의 선율! 이 드래곤의 영혼의 힘으로 새로운 신복을 불러낸다. 나타나라, 푸른 눈의 아백룡! 푸른 눈의 아백룡의 효과를 사용해 네 녀석의 몬스터를 파괴한다. 나타나라! 몬스터를 소환! 어서 나와라! 싱크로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카드를 덮어두겠다. <laughs> 배틀! 사정없이 날려주지. 이걸로 네가 진 거다.
제대로 좀 해봐, 이 멍청한 땅다리!
땅다리, 땅다리라고? 이 쓸모없는 꺽다리가!
차례를 마친다. 자, 어서 덤벼라.
우리 차례다.
이게 빛과 어둠의 융합 전술!
몬스터를 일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이 순간 리버스 카드! 함정 발동!
속공 마법카드 발동! 패소! 마법카드 발동! 속공 마법카드 발동!
몬스터를 특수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이 순간 reverse 카드 오픈! 함정 발동! 바보 녀석. 몬스터 효과 발동!
이놈!
차례를 마친다.
자, 막을 내리겠다. 내 차례다. Draw! AS 마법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오너라! 몬스터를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
파트너! 무사한 거야!
시시해. 과거의 영상을 이긴다 해서 무슨 의미가 있지?